언제 어디서 기회가 올지 모릅니다. 하지만 명확한 건 기회는 준비된 자들이 잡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그 준비를 archiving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 미나염입니다. 오늘은 일러스트레이터, 인스타그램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제가 팔로워 수가 많은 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인스타그램으로 많은 기회들을 얻었기 때문에 어떤 기회들을 얻었는지 한번 공유도 드릴 겸 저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인스타그램을 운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자신의 것을 보여주는 것에 익숙한 분들도 많겠지만 힘든 분들도 계시죠. 저도 그렇게 힘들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작품을 올릴 때 정말 많이 지웠다, 수정했다, 다시 올렸다를 반복하는 고민이 많은 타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노력을 하는 이유는 어떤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용기는 실천에서부터 나오죠. 제가 실천한 결과로 얻은 기회들을 한번 기록해 보겠습니다. 오랫동안 그림을 그려왔지만 홍보해 본 적이 없는 저는 친구의 추천으로 인스타그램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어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인기가 아니라 기록하는 것, 즉 archiving하는 것을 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꾸준한 작업을 할 수 있었어요. 처음에 인스타그램을 시작하고 게시물을 계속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꾸준하게 작업을 해서 올리는 것을 목표로 했었어요. 그림 그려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 계속 그게 미뤄지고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인스타그램에 일주일에 2개씩은 무조건 업로드하자, 혹은 하루에 하나씩은 꼭 업로드하자 라는 이런 실천 목록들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떤 플랫폼에 이런 식으로 실천 목록을 만들어 두면 이 일정들이 미뤄지지도 않고 좀 꾸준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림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꾸준히 그림을 그리고 그것을 기록하는 가장 좋은 플랫폼이 인스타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일러스트레이터가 된 계기가 되어 주었습니다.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던 시절에 디지털 노마드라는 키워드에 빠져서 치앙마이에 3달살이를 하러 간 적이 있었어요. 그곳에서 현직에서 일하는 일러스트레이터 분을 만나게 되었는데 인스타그램에 올려진 제 작업물들을 쭉 보시고는 그림 일을 해보는 건 어떻겠냐라고 추천을 해주셔서 그때부터 그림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올려진 제 그림들을 보고 굉장히 현실적인 조언도 많이 들었었어요. 상업적인 분야는 이런 것들이 있고 너 그림은 이런 게 어울리니까 한번 이쪽으로 가보는 건 어때? 하는 그런 가이드 방향을 잡아주셨는데 그게 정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섬세한 코멘트를 받을 수 있었던 건 제가 꾸준히 작업을 해서 기록해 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이런 조언들로 저는 돌아와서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나의 그림체 객관화입니다. 내 작업을 자기 스스로가 객관적으로 보기가 참 힘들죠. 하지만 인스타그램 게시물을 내려다보면 그 피드로 나의 작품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좀 한눈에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즉, 내 작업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알 수 있는 거죠. 쫓기듯 마감을 하고 프리랜서로 생활하다 보면 내 그림이 어떤지 확인하지 못하고 넘어갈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바쁜 스케줄 속에 습관처럼 익숙하게만 계속 그려나가게 됩니다. 이건 상업적인 일을 안 하셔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이건 마치 오답노트를 하지 않은 채 계속 시험만 치러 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런 발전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자신의 그림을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인스타그램은 아카이빙하기 정말 좋고 그리고 내 작업물들을 쭉 훑어볼 수 있는 가장 좋은 플랫폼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네 번째로는 소통의 기회를 말하고 싶어요. 그 첫 번째로는 작가분들과의 소통인데요. 작가들 대부분이 혼자서 일을 하죠. 그러다 보면은 주변의 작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도 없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적습니다. 전시나 다른 공간에 가지 않고 인스타그램만으로 인연을 맺어서 소통하고 정보도 교류하는 작가분들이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알게 된 분들을 전시장에 가서 직접 인사도 나누기도 했고, 생소한 작업이 들어오거나 모르는 부분이 있을 때 살포시 DM으로 연락해서 서로 모르는 부분들의 정보 공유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나씩 인프라들을 만들어 갔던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팬들과의 소통인데요. 제가 정말 더디게 작품을 올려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먼저 이런 이벤트 하려고 하는데 어때요? 이런 굿즈 어때요? 이런 의견을 물어보기도 하고요. 팬분들이 제 상품을 보고 연락을 주시기도 하고 이런 작업 너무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기도 합니다. 많지는 않은 분들이지만 정말 제 작업을 좋아해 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거에 힘입어서 꾸준히 작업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듯 인스타그램이 하나의 소통의 장으로서 많은 기회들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올려두었던 제 작업을 보시고 콜라보 제안을 받아서 상품, 그리고 인테리어, 콘텐츠에 들어가는 경험을 했었어요. 꽤 오래전에 올려두었던 작업임에도 함께 이런 작업을 해보고 싶다라고 연락을 주셨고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었어요. 이런 기회들로 어떤 회사들과 인연이 되어서 그 이후로도 계속적으로 작업을 이어나갈 수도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팔로워 수가 많지 않다고 해서 기회가 오지 않는 것도 아니고요. 팔로워 수가 많다고 해서 항상 기회가 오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물론 하나의 브랜드로서 팔로워 수가 많은 건 정말 좋은 일이죠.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여있는 곳이잖아요. 하지만 팔로워 수가 늘지 않는다고 해서 이렇게 업로드를 멈추면 안 되는 이유는 archiving에 있습니다. 어느 구름에 비가 들어설지 모르죠. 언제 어디서 기회가 올지 모릅니다. 하지만 명확한 건 기회는 준비된 자들이 잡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그 준비를 archiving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스타그램으로 저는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고 더 성장하기 위해서 블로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 발자국 앞으로 나섰을 때 오는 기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기 때문에 지금은 유튜브도 시작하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더 많은 분들이 용기를 내어서 더 많은 기회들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나 평소에 궁금하신 점은 아래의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